성공의 어머니? <laughs> 칭호를 이딴 걸 줘? 와, 뉴비 지갑 다 턴다 진짜. 아, 제 대리강화 이 얼굴로 해드려도 돼요? 아예 오늘 룰렛을 이분이 돌리셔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얼굴로 해드릴게요. 미안합니다. 와, 진짜 뉴비다. 님들아 진짜 뉴비야. 벨리아 이 신규 모험가 전용에서 게임을 하고 계셔. 홀리 홀리. 야, 잠깐만, 캐릭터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? 선생님 잠깐만. <laughs> 닉네임 다 왜 이래요? 서예 좋아하는 사람? 여우 좋아하는 사람? 아, 귀여워. 사슴 좋아하는 사람? 아니, 전부 다 육십 렙인 게 더 소름이야. 선생님 혹시 엠비티아이 J신가요? J? 아, J시구나. 야, 진짜 닉네임 대박이다. 단축키 도움말 왜 있어요? 아, 귀여워. 어떡해. <laughs> 저 위에 신규 계정 마크? 아, 이거구나. 진짜 너무 귀여우세요. 아, 일단 오늘은 저한테 맡기신 게 뭐냐면요. 자, 요걸로 그러면 한번 제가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셨네요. 장인의 기억도 있다고 하셨어. 장인의 기억이 <laughs> 백오십 개. 충분하네, 충분해. 오케이. 한 개도 안 써봤어요? 이거 부탁해보려고? 아, 고맙습니다. 떨리네요. 자, 가겠습니다. 이거 초반에 검은별 강화 제가 강의 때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노강에서 십오 강까지는 응축된 마력의 블랙스톤 무기로다가 하는 거고 칠 강까지는 백 퍼센트예요. 맞죠? 그 다음에 이제 팔 강 가는 거부터 칠십 퍼센트인데 바로 갈게요. 오케이. 팔 강부터 스택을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. 스택이 근데 좀 많으셔가지고 제가 좀 써도 되나요? 이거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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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. 지금 십사, 십오는 강제 강화를 하는 게 낫기는 한데 개수를 보고 할게요. 어... 스택 한 번만 더 쓸게요. 지금 개수가 조금 애매하게. 아씨, 고민되네. 아이, 뉴비 건데 되겠지. 한 번만 해볼게요. 오케이, 십팔 퍼센트. 와, 진짜 다행이다. 이거, 이거 잘 붙은 거예요. 오케이, 게이드, 게이드. 이제 강제 강화 한번 할게요. 강제 강화. 야! 오케이. 잘하고 있어요, 네미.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삼십 스택 많으니까 삼십 스택 넣고 할게요. 오케이. 지금 이제 장이 됐죠? 잘 한번 해볼게요. 아, 떨린다. 광에서 고갈 때는 보통은 육십 정도에서 칠십 사이를 넣는데 이거 잘 모르시겠으면 어떻게 하냐면 현재 장비 강화 확률 증가 막 이런 거를 보고 대체로 어느 정도 넣나 보시면 되는데 육십부터 밀어봅시다. 애교 발크스 두 개 정도 넣어주고 갈게요.
나 한 방에 붙이면 어떡해? 이거는 풀발크스. 가볼게요. 인형 가져올게요. 자, 진짜 한 방이면 레전드다. 한 방! 간다! 하나, 둘, 셋! 아, 씨, 아깝다. 근데 원래 한 방이 좀 어려워요. 자, 가볼게요. 오케이. 고! 아씨, 까불. 간다! 오케이. 쉽지 않네. 오케이. 됐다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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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틈을 주지 마! 틈을 주지 말고! 아씨, 까불. 칠십육 한 번 더 넣어볼게요. 아, 진짜. 지금 유이트 했어요. 유이트. 아. 어? 어? 정신 안 차려? 어? 아니! 화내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아, 미친. 화내는 거 아니에요? 진짜. 지도새도 모르는 타이밍에 얍! 아! 됐어, 됐어! 됐어! 바로, 바로, 바로! 제가 검별을 그래도 다섯 개 이상 띄웠습니다, 저는. 제가 띄웠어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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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선생님 할 수 있어요. 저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띄워줄게요, 진짜로. 얍! 따세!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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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자, 오트다. 찐이다, 찐! 오트면 붙을 때가 됐지. 뉴비인데. 뉴비인데. 뉴비잖아요. 자, 오트. 하나, 둘, 셋! 아씨. 나이스. 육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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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하나, 둘, 셋. 아, 진짜! 왜 이러는 건데? 됐어. 됐어, 됐어. 오리요? 오리 죽든가 말든가. 갈게요. 칠십에 애교 발크스 세 개 발라가지고 거의 삼십 퍼센트거든요. 안 되면 진짜 네 문제가 있다. 간다. 하나, 둘, 셋! 문제가 있는 게 맞다. 진짜 붙어야 된다! 붙어라! 아! 됐어! 칠 트! 가자! 아! 제가 무조건 십 초 안에는 붙일게요. 무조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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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백칠십이면 붙을 때가 됐거든요. 구 퍼센트거든요.
구 퍼센트 안 붙으면 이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 지금 이거 팔 트째거든요. 팔 곱하기 구는 칠십이잖아요. 거의 붙는다고 봐야 되거든요.
맞죠? 맞잖아. 파이트 간다. 아, 진짜 왜 이래 나한테. 우리가 지금 이제 구트를 해야 되는 건가? 구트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홉 개를 발라봤어요. 뭔가 느낌이 좋아. 얍! 나이스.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! 붙었죠? 딱 봐도 붙었다. 맞지? 맞지? 죄송해요. 진짜 너무해. 뉴비 이제 재료 없어.
제발! 와! 아! 진짜 진짜 제발요. 제발 제발. 안 되겠다. 쌍 오리로 한번 가볼게요. 진짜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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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삐졌다. 나 지금 검은사막 할 때 삐졌어요. 나 삐뚤어질 거야. 성공의 어머니? <laughs> 칭호를 이딴 걸 줘? 와, 뉴비 지갑 다 턴다 진짜. 아! 집다! 아! 아, 미친. 신이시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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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시여. 하나, 둘, 셋! 선생님 혹시 멈추고 싶으시면 멈추셔도 돼요? 아, 진짜 뉴비 다 죽겠다. 삼십 스택 오십 개 있었는데 지금 <laughs> 다 썼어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안 되겠다. 서버 이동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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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좀 심각한데? 얍! 오케이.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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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laughs> 진짜! 진짜 붙여줘. 한 번만. 한 번만. 오리 주둥이로요? 오리야 니 잘할 수 있지? 어... 괜찮아요. 아직 괜찮, 괜찮아요. 아직은. 너 안 붙을 거니? 안 붙을 거면 미리 말을 해주지 그랬어. 오늘 붙기 싫은 거야? 아! 왔다. 이제 됐다. 이제 진짜 붙었, 진짜 붙었다. 붙었다고 봐야 돼요. 어차피 이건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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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, 진짜 왜 이래! 일단 이제는 스택 아예 안 아낄게요. 나이스. 붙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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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다! 붙었다! 나 무서워. 오늘 안 붙으면 어떡하지? 아니, 아니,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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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그런 말은 취소해. 나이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뉴비 스택 다, 다 뽑아먹네. 아니, 남들은 여기도 척척 붙는다고. 진짜 정신 안 차려? 간다! 어느 순간부터 <laughs> 주인 선생님이 말이 없어졌어. 괜찮으신 거 맞나? <laughs> 선생님. 나이스. 아, 잠깐만요. 제가 기원하는 마음으로 앞구르기를 한번 해야겠어. 간다! 됐어! 간다! 간다! 그냥 간다! 다시! 나한테 왜 이러시는데요? 진짜 제발요. 선생님, 제발요. 내가 어, 어떻게 해야 붙을까? 내가 어떻게 할까? 날 자유롭게. Name is free! 하나, 둘, 셋! 여러분! 네, 파프랑 크리오가 응원 왔네요. 파프 손으로 누를게요.
바로 강화? 오케이. 진짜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. 얍! 바로 강화! 얍! 바로 강화! 얍! 아! 안 되잖아! 선생님 혹시 제가 제가 쩔을 좀 해드려도 될까요? 내미는 마법사 띄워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! 얍! 제발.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선생님 진짜 근데 이상해요. 아니 내가 스택을 아꼈어. 뭘 아꼈어? 가나! 얍! 우리 반대로 붙지 말라고 기도해볼까요? 막 붙지 마라! 붙지 마! 왜 잘 듣노? 터, 터져라! 어? 터, 터, 터져봐라! 터져봐라! 왜 잘 듣노? 절? 한만 붙어. 하나, 둘, 셋. 누가? 어떡해요? 다 왔어. 가는 거야? 육십, 칠십 다 썼는데 어떡해요? 와, 야, 무결이가 없다. 와, 쟤 돌아삐겠다. 아, 제발. 그냥 무릎 꿇고 가. 제발요. 진짜 제발요. 내 우째해야 돼요. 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데. 물을 떠오자. 물. 기도. 진짜. 진짜 제발요. 진짜 제발요. 진짜 제발요. 하나, 둘, 셋. 잠깐 마이크 좀 꺼, 끌게요. 아니 스택작이에요, 스택작. 뉴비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진짜 이건 배신이야. 아, 머리 박을게요. 진짜 어떡하지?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? 나 진짜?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? 할 수 있는 거 다 했단 말이야? 야, 뭔가 가지고 올게요. 나올 때 됐지. 너 이제 아니 다 먹어치웠으니까 이제 뱉으라고. 너 이제 뱉어? 알겠지? 너 진짜 이번에 안 주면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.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. 하나, 둘. 나 지금 몇 시간 했어, 강화? 한 두 시간 했어. 하긴 했는데 그게 그 좀 그랬다. 암튼 대리강화 무사히 잘 마쳤다.